안녕하세요. 가족 여러분, 고수 인사드립니다. 일월 이십사일 서울경마 이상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며칠째 정말 엄청난 추위가 몰아붙이고 있어요. 예. 이렇게 추울 때는 여러분들도 힘들지만은 기수들, 그리고 경주마들, 또 새벽에 훈련시키는 관리사들, 그리고 조교사, 전부들 최악의 컨디션에서 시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변수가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잘 뛰던 말이 추위에 약한 말도 있고요. 잘 타던 기수가 추위에 약해서 못하는 기수들도 많고요. 대부분의 기수들이 다들 적고 체중이 적게 나가죠. 말을 타려고 하다 보니까. 그래서 추위를 상대적으로 많이 탑니다. 왜냐하면 일반 사람들은 몸에 지방들이 많아가지고 그나마 추위를 좀 버티곤 하는데, 기수들은 지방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추위를 정말 못 참더라고요. 그래서 변수가 많이 있을 수가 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경주 소개하기 전에 먼저 이런 걸 여러분들께 먼저 말씀드린 이유가, 아, 오늘은 어떤 기수가 컨디션이 좋구나. 아, 이 기수는 정말 오늘 못하네. 그거를 이렇게 추울 때는 적용을 해야 돼요. 아, 저기서는 추울 때 말을 못하네. 몸이 경직되어 있으니까 너무 추우니까 못하는 거예요. 저기서는 또 의외로 잘 타네. 상대적으로 다른 기수들에 비해서 추위에 잘 견디는 겁니다. 그런 거를 잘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면서 어, 배팅을 하다 보면 오늘은 깨지더라도 내일은 도움이 될 거고 그 다음 주는 더 도움이 될 거고 할 거예요. 그런 거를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면서 배팅을 해야 된다. 이런 팁부터 먼저 알려드리고 시작하고 싶네요. 자, 오늘은 사설이 이런 거로 인해서 좀 길었기 때문에 빨리 시작을 하겠습니다. 오늘 토요경마 승부경주는 삼 경주, 오 경주, 팔 경주, 십 경주, 삼, 오, 팔, 십. 그 중에서 메인 승부는 서울 오 경주, 서울 팔 경주, 서울 오, 서울 팔. 현장 음성 예상 에이알에스는 승부 경주만 시행을 합니다. 서울 삼, 오, 팔, 십. 요 네 개 경주만 제가 승부 경주만 음성 예상을 시행을 하고 있고요. 제주경마 포함해서 모든 경주의 예상은 문자로만 받아볼 수 있어요. 에스엠에스 문자 예상은 일반 경주 포함해서 모든 경주를 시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 기타 문의사항은 여기로 문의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바로 서울 일 경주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경주인데요. 어, 구 번 스터닝 돌핀이 루이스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데뷔전에서 이 차 뛰었던 내용이 참 아름다웠죠. 네, 충마로 손색이 없어 보이고요. 일 번 이클리스 엘리, 그리고 삼 번 우황성 스타, 그리고 십일 번 버선 스토리, 십이 번 영원한 솔레오, 요런 말들의 경쟁력도 살펴야겠다. 일단 구 번 스터닝 돌핀을 놓고 현장까지 말의 컨디션 꼼꼼히 살펴볼게요. 서울 이경주는 오, 무진장 혼전이에요. 이거는 배당이 나와도 할 말이 없어요. 엄청난 혼전인데, 일단은 일 번 베이트 천하, 예, 괜찮습니다. 이 번 베스트 에이원, 네, 괜찮습니다. 삼 번 비바 치시모, 네, 괜찮아요. 오 번 히어로 드래곤, 네, 역시 괜찮아요. 구 번 이끌림 마이야 기수, 공백 두고 나오고 있는데 주행검사 내용이 좋았죠? 십 번 갓 스피드, 오, 김옥성 기수, 요런 말이 탔을 때는 항상 주의보 조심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변수가 나올 수 있는 경주예요. 그중에서 가장 추마로 좀 안정감이 있는, 빼지 못할 만한 일단 일 번 베스트 천하가 조금 더 나아 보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뭐 얘가 빠지면 안 돼 이건 아니에요. 현장까지 꼼꼼하게 살펴보시고요. 서울 삼 경주. 서울 삼 경주는 승부경주예요. 예, 오늘 첫 번째 들어가는 승부. 예, 이거는 좀 자신있게 한번 때려보고 싶은데요. 어, 저는 뭐 남들이 세게 보는 바는 뭐 사 번 비트 플래시, 오 번 포마드, 이 둘 중에 한 마리가 아마 대끼리 팔릴 거고 대가리로 팔릴 거예요. 거기에 구 번 수부타이, 그죠? 근데 제가 여기서 노리고 있는 말은 이 번 로드 투 스피어, 김태현 같은데 이마필의 복귀가 저는 좋게 나와요. 이 번 로드 투 스피어를 뭐 현장까지 제가 좀 꼼꼼하게 좀 확인을 할 게 있는데, 뭐 이상이 없다면 이 번 로드 투 스피어를 놓고 승부를 들어갈 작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서울 사경주로 가죠.
현상은 아홉 마필로 조찰한대요. 음. 아마 오 번 연희 히어로가 인기 대가리 축으로 팔리겠죠. 연희 히어로. 예, 우인철 기수 잘 타주고 좋아요. 삼 번 서부 챔프 역시나 어, 직접 경주 아주 널널하게 아주 좋은 걸음 보여줬던 마필이기 때문에 세게 봐줘야 되는 건 맞는데, 저는 빼지 못할 말은 구 번 월드 블레임은 빼면 안 된다고 봐요. 예. 왜냐면 뛰었던 내용이 아쉬움이 많아요. 복귀가 아, 얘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되겠구나. 다시 뛰면 충분하겠는데, 저는 이런 복귀, 재미있는 복귀 나와주고 있어서 뭐 월드 플레임을 그냥 놓고 공략을 하고 싶다. 예, 현장까지 좀 꼼꼼하게 살피면서 한번 들어가 보자고요. 그리고 서울 오경주. 서울 오경주는 하이라이트, 예, 하이라이트 메인 강승부. 예, 이거는 승부로 보셔요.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보수의 승부경주, 뭐 메인 승부는 음, 여러분들께 뭐 콜비 따먹기, 양아치짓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자신 있을 때, 또 메인 승부의 적중률은 이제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저는 쪽팔리지 않다고 봐요. 이번 경주도 무진적 혼전이라고 하는데 그래도 배당이 떠 있을 거예요. 축마 없이 팔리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왜 축마가 없지 싶어요. 이번 경주는 저는 축마가 있다라고 보거든요. 왜? 저는 세게 보는 말이 있어서. 그래서 메인이라는 타이틀로 승부를 들어가는 거니까 현장 예상을 참조해 주시고, 서울 육 경주가 경주리 천사백 미터. 역시 이번 경주도 뭐 축마 없이 혼전으로 팔려주고 있는 경주예요. 그러니까 될 수 있는 말을 좀 보면 이 번 포에버 길, 뭐 삼 번 가나은 스타, 육 번 블리스 스타, 그리고 칠 번 타이거 루어, 구 번 파워풀 라이트. 예, 이런 애들이 어, 경쟁력 보여줄 수 있어요. 일단 축마 없이 이놈 저놈 이놈 저놈 살려주고 있는데, 솔직히 지금까지도 저도 솔직히 헷갈려요. 축을 누구를 놓고 때릴까? 끈을 놓고 때리는 게 가장 나을까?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일단 빼지 못할 말은 칠 번? 칠 번은 예, 타이거로 빼면 안 되겠다 싶은데요. 예, 무조건 봐줘야 되는 말로 저도 보고 있고요. 칠 번. 현장까지 볼게요.
칠 경주로 가보죠. 칠 경주는 경주리 천이백 미터입니다. 네. 이것도, 음, 은근히 혼적기가 일단 다분한 이런 경주가 되겠는데, 이 번 컴플리트 디바 아마 인기 강하게 모아주고 이게 대가리로 팔릴 것 같은데 안 볼 수는 없죠. 삼 번 타이거 K도 경쟁력이 충분히 있는 말이고, 육 번 엑셀런트 한센, 칠 번 현무상이 배당으로는 저는 재밌는 말로 봐요. 기본기 있는 말인데 이게 오랜 공백을 두고 나와서 문제인데, 원래 기본기는 정말 좋은 말이라 현무상은 이거는 좀 현장 컨디션 좋다고 하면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 팔 번 큐피드 시크, 십 번 지플렉스, 십일 번 네길의 에이스. 빼지 못할 말은 십일 번 네길의 에이스는 빼면 안 된다라고 봐요. 예, 십일 번 네길의 에이스. 저는 재미있게 보고 있는 말. 은근히 혼전인데요. 말씀드리고 보면 볼수록 현장에서 최종 정리를 하겠고. 팔 경주. 팔 경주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메인 승부. 예, 메인. 오늘 오 경주와 함께 토요경마 중에서 가장 자신있게 승부를 볼 만한 경주다. 왜? 저는 그래요. 메인 승부에 들어가는 이유가 불안한 인기마가 눈에 띌 때, 그리고 완전 믿고 들어갈 수 있는 말이 인기도에서 상대적으로 밀려 있을 때, 그때 저는 메인 승부로 들어가는데 바로 이번 경주가 그런 조건을 만났다라고 보고 있어서 예, 메인 승부로 잡았습니다. 멋들어지게 때려 드릴 거니까 현장까지 함께 해주시고, 구경주. 어, 구경주는 일단 팔려주는 말을 보면 뭐 사 번 프리더원, 팔 번 정상 시어로가 깜빡이, 그들을 이어서 일 번 학상카이로, 어, 십, 아, 구 번 나올패스, 칠 번 마이티 대시, 요 정도의 마필 안에서 끝날 수 있어 보이는 이런 경주. 큰 변수는 없어 보여요. 개인적으로 큰 변수는 있을 경주는 아니라고 보고 있어서 뭐 요 마필 중에서 뭐 현장까지 좀 꼼꼼하게 살펴서 한번 붙어볼게요.
십 경주. 십 경주는 오늘 끝장 승부처죠. 예, 마지막 승부처. 예, 이것도 좀 기분 좋게 마지막 끝장 승부는 적중을 해야지 또 돈을 만들고 해청하지 않습니까? 예. 이거 한번 승부 한번 들어갈 건데, 홍시야, 누구 놓고 승부를 볼 거냐? 아마 깜빡이로 팔리는 말은 일 번 한센스타, 그리고 삼 번 벨트 피치, 그죠? 얘가 근석이 깜빡이로 팔리고 도전 세력들이 참 많아요. 그죠? 근데 저는 이 번 성시대로는 못 뺀다라고 봐요. 얘는 세게 봐야 돼요. 저는 이 번 성시대로를 놓고 때릴 확률이 크고요. 어, 일 번, 삼 번에 맞고는 또 깰 만한 말이 인기도에서 밀려 있어서 아, 이것 봐라. 배당이 맛있구나. 이거 적중 확률도 높은데 해볼만 한데 라는 느낌이라서 승부를 들어가는 거예요. 자, 십 경주 현장까지 함께 해주시고, 마지막 경주예요. 십일 경주. 마지막 경주인데 좀 날씨가 어둑어둑한데 천육백 미터 경주거리입니다. 이 천육백 미터는 이 과천 주로가 이러면 여기서 발주가 이루어져요. 그죠? 발주가. 그래서 안쪽의 마필들이 인코스 전개를 하면서 훨씬 더 상대적으로 외곽을 돌면서 거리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얘네들에 비해서 안쪽 마필들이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더군다나 마지막 경주 날씨가 어둑어둑하기 때문에 앞에 뛰는 말이 더 유리할 수밖에 없다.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말을 잡고 공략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서 당일 말의 컨디션, 전개, 그리고 어, 주로 조건 등등 마필, 기수의 컨디션까지 꼼꼼하게 살펴서 마지막 경주는 승부 경주는 아니지만 적중을 꼭 해야 되는 경주인 만큼 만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쪽팔려서 고수가 예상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